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고무 바케스의 호야 지금 엄청 풍성하게 뻗었습니다. 지금 2년이 안 됐는데 작년, 재작년, 그러니까 올 8월이면 만 2년이 되는데 분갈이 하는 모습 제가 올려드렸었잖아요. 그래서 내가 크는 모습도 종종 올려드렸고, 호야 꽃이 맺은 것 한 치워보니까 한 15개, 6개 정도 이제 커졌습니다. 제법 그러시죠? 많이 제법 커졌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보세요. 이렇게 곧 퍼트려질 것 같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벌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크고 작은 것들이 지금 한 15개 조그마한 것도 있어요. 지금 세워보니까 맨 밑으로 많이 달렸지요. 보세요. 지금 계속 이것도 필 겁니다. 이것도 지금 이것도 한 나무에 뭐 이러면 두 개도 달린 것도 있고, 이놈 보세요. 이놈은 두 개 달렸습니다. 여기서 여기 달리고 내리고 가서 여기 또 달리고, 이게 뺑 돌아가 보면은 제가 이렇게 매달아 놨어요. 한 세어 보니까 15개 정도 꽃이 맺었습니다. 그리고 제일로 턱 퍼지기, 이제 꽃이 곧 겁내 커져 가지고 피어지기 일부 직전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막 사방간데 천자방으로도 가지가 올라가고 지금 이렇게 굉장히 서로 간에 꼽기도 꼬아요. 이렇게 서로 의지를 하면서 이렇게 꼽기도 하는데 밑으로 처지게 그럼 제가 한번 풀려줘야 할 것 같습니다. 이 호야 지금 고무바케스에 구멍 막아진 데에다가 전에도 제가 말씀드리지만 관리가 편해요. 매달아 놓고 물만 주면 됩니다. 마른 듯 하면은. 그래서 자리만 잡으면은 엄청 잘 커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만 2년 8월 되면 되는데 가지도 많이 뻗고 한 조그마한 포트 10cm 포트를 일반 호야 한 7개 정도 제가 심었습니다. 이렇게 삥 돌려 보겠습니다. 이게 돌려 보면은 계속 얘네들이 말고 오네요. 말고 와. 자, 보세요. 이렇게 이게 막 옆에 있는 것들을 무조건 말아버리려고 그래요. 호야가 너무 컸죠. 너무 컸는데 이렇게 올해 한 15개 정도 앞으로 더 필 겁니다. 더 맺을 겁니다. 최하로 20개 정도는 꽃몽우리가 맺을 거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에는 뭐 20개가 뭐야, 배로 한 40, 50개 정도 내년에는 이렇게 필 겁니다. 제가 이제 유튜브로 찍었기 때문에 계속 크는 모습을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팔지는 않습니다. 또 이만큼 이렇게 웅장하게 하려면은 2년 가까이가 또 소비되기 때문에 이거는 견본으로 계속 크는 모습, 꽃피는 모습, 뻗어가는 모습. 지금 물도 전에 약간 너무 말렸길래 줬더니 약간 탱탱해졌습니다. 조금 수분을 공급을 하니까. 그리고 꽃망울도 커지고 꽃몽우리가 화분화 같기 때문에 물을 준 겁니다. 화분화 오기 전에는 제가 1월달, 2월달 한 두 달 정도, 달 반 정도 바짝 말렸습니다. 그랬더니 얘가 비실비실 죽어가려고 하길래 물을 흡족하게 줬더니 아니나 다를까 탱탱해지면서 꽃도 많이 열고 가지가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엄청 뻗었습니다. 엄청 뻗었어요. 그래서 크고 있는 모습, 이렇게 망아리가 터지려고 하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앞에 크는 모습 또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크고 작은 것을 제가 분갈이 하는 모습을 계속 올려드려요. 근데 개중에 이렇게 호야를 뿌리를 다 흙을 다 털고 해가지고 가지가 많이 뻗은 것을 다 털어가지고 몸살 나서 죽는다고 또 항의를 하고 그래요. 전에 그렇게 심으라고 안 알려줬잖아요. 제가 유튜브에. 절대 뿌리는 털지 마세요. 특별히 호야가 긴 것들은 뿌리 다 털면은 더 몸살하잖아요. 수분 증발이 많으니까. 이 옆에다가 내가 이제 환희호야도 이렇게 매달아 놨습니다. 조그마한 이제 이게 거리 화분이죠. 거리 화분에 다시 심어놨는데 지금 환희호야는 일반 호야보다 조금 작아요. 근데 자리만 잡으면 잘 커. 이것도 지금 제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위에를 보게 환희호야를 이렇게 심었어요. 그랬더니 가지가 하나도 없었어요. 가지가 뻗었습니다. 올라오면서 이렇게 자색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자리를 잡아서 지금 뻗기 시작해요. 자리만 잡으면은 이렇게 뿌리를 너무나 탈탈탈 털어버리면서 몸살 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것을 제가 분갈이 하는 모습을 잘 보고 여러분들 심으셔요. 그래야 이렇게 건강하게 자리도 잘 잡고 큽니다. 그래서 환희호야 뿐만 아니라 좀 전에 말씀드렸던 포트, 이 고무바켓에 이러한 포트를 7개를 심었습니다. 니치소일은 한 25리터 정도, 25리터, 30리터, 25리터에서 30리터 정도 들어갔는데, 이렇게 하나 심어 놓으면은 특별히 이제 카페 같은데 이제 좀 관공서 좀 넓은 데다가 크게 하나 이렇게 해 놓으면은 굉장히 좋죠. 운치가 있죠. 특별히 카페, 뭐 식당, 은행, 뭐 가정에서도 운치 있게 많이 키우는 분들이 많아요. 호야 키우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너무나 이렇게 지금 가지가 웅장합니다. 이건 작품이죠, 작품. 작품. 가지도 뭐 여기저기 이렇게 돌려볼까요? 한 번 더. 이렇게 자, 이게 밑으로는 가지가 10마디 이상, 15마디 이상 돼야 꽃이 맺어가지기 때문에 밑으로 꽃이 두렁두렁 있습니다. 위에는 가지들이 이렇게 많았어요. 그런데 지금 15개, 앞으로 5개 이상 열리면 한 20개 정도 되면 내년은 한 40, 50개 정도는 풍성하게 아마 열리지 않을란가 생각을 해봅니다. 계속 피는 상태, 크는 상태 여러분 앞에 이렇게 올려드리겠습니다. 반려식물, 호야, 구멍이 없는 화분, 바로 니치 소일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보십시오. 물 구멍이 없습니다. 이걸 증거를 보여드려야죠. 구멍이 없어요. 구멍이 없는데 바로 여기다가 특허받은 흙, 니치 소일을 넣어서 이렇게 키웠다는 거예요. 지금 만 2년. 굉장히 잘 크더라고요. 의외로. 지금 올 8월이 돼야 만 2년입니다. 만 년이. 그래서 1년 이상 키워야 이런 일반 호야, 다른 호야들도 1년 이상 키우면 웬만하면 꽃 핍니다. 자, 여기 또 한번 보여드릴까요?
지금 이 페트병에 이게 지금 3년째 꽃이 피우는 거예요. 3년째 꽃 피우는데 보세요. 붉은스러운 열렸잖아요. 여기 하나 열렸죠? 페트병입니다. 페트병에 포트 하나 심었습니다. 또 여기도 열렸죠? 두 개. 그 다음에 페트병에 자, 세 개. 지금 현재 세 개 보이는가요? 네 개, 여기까지 네 개. 현재 네 개가 페트병에 세 개는 보이고 네 개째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 페트병 3년째 이파리 색깔이 조금 영양이 부족한 데 있어서 내가 알맹이 비료를 줬습니다. 위에다가. 그래서 지금 3년째 이 페트병에는 이렇게 꽃이 맺고 피고 있고, 이것은 또 환희호야인가요? 환희호야, 아, 일반 호야구나. 일반 호야인가 환희호야인가 헷갈리네. 나도 자석이 있는 거 보니까 환희호야 같습니다. 환희호야를 여기다가 하나 심었는데 자리 잡아서 넝쿨이 뻗어나가고 있다. 하나씩 이렇게 다운이건 이런 페트병에 하나 해놓으면은 이제 뭐 이렇게 마른 상태 보고 자리만 잡으면 이렇게 뻗어서 해마다 이렇게 꽃을 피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호야 이렇게 크는 모습, 꽃몽울이 맺은 모습 이 시간 여러분 앞에 보여드립니다. 잘 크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도전해 보세요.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